대입상담 프로그램 활용법 강의를 맡게 된 전주 전일고등학교 교사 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는 수시 상담에 앞서 대입상담 프로그램을 어떻게 활용하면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에 포커스를 맞춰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총 이 차시로 구성되어 있고요. 첫 번째 시간에는 대입상담 프로그램의 개요와 수시 상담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입상담 프로그램이란? 대입상담 프로그램은 대학의 전형정보와 대기업 협력고등학교로 선정된 학교로부터 전년도 수시, 정시, 진학 결과 합불 사례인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학생을 상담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각 협력고등학교의 관리자 선생님께서 학교별 서버용 설치 후 사용자 선생님들은 사용자 프로그램을 설치 후 서버용 컴퓨터 아이피 주소를 연결함으로써 사용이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진학 결과 현황을 보게 되면 수시 같은 경우에는 약 한 백십오만 건의 합불 사례가 있고요. 정시는 팔만 건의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사 학년도 협력고등학교는 전체 고교수 이천삼백육십칠 개 교에서 천팔백사십삼 개 교가 사용해서 전체 비율은 칠십칠 점 구 퍼센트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입상담 프로그램의 서비스 현황입니다. 어, 대입상담 프로그램은 학생 수 대비 전년도 진학 결과 전송 건수 비율에 따라서 자동으로 협력고등학교로 전환이 되고요. 기존에 계속 사용했던 고등학교들은 진학 결과를 일정 건수 이상만 어, 계속 탑재해주면은 어, 협력고등학교로 계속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정시 합불 사례를 어, 실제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 프로그램에서. 그 다음에 고교용 프로그램 공지사항 매뉴얼을 참고하셔서 나이스 자료 등록도 가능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수시 상담 어떻게 진행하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프로그램을 활용한 상담은 어디에서 하냐? 어, 이 대입 상담 프로그램에 보면 기본 페이지와 상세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바로 여기에서 상담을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기본 페이지입니다. 상단에 세 가지 기능 탭이 있죠. 수시 상담, 수시 사례 차트, 수시 계획. 주로 저희는 이 수시 상담과 수시 사례 차트를 이용하고요. 검색 기능 창이 있죠. 여기에서 우리가 지역과 뭐 계열, 대학, 유형 같은 것들을 체크하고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또는 이 검색어에다가 직접 선생님들께 필요한 단어를 치시고 검색하셔도 됩니다. 이 아래 하단에 그렇게 되면 검색 결과가 나오죠. 검색 결과는 크게 어, 일반 점수, 일반 등급, 그 다음에 내 점수, 내 등급으로 구별이 되는데요. 일반 점수, 일반 등급은 일반 선택 과목으로만 산출된 점수하고 등급이고요. 내 점수하고 내 등급은 일반 교과에 진로 선택 과목이 포함된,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출결과 봉사까지 모두 포함된 점수로 산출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일반 점수, 일반 등급은 일반 교과로만, 내 점수, 내 등급은 일반 교과에 진로 선택 과목이 포함된 점수로 산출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죠. 어, 간혹 어, 진로 미반영 대학 같은 경우에 이 일반 점수, 일반 등급과 내 점수, 내 등급이 동일한 경우가 있습니다. 요 경우는 진로 과목을 미반영한 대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시 상담 기본 페이지에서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탭으로 열기인데요. 이 탭으로 열기라고 항목을 체크하고 검색할 경우 목록이 새로운 탭으로 총 여기에서 보듯이 여섯 개까지 조회가 되는데요. 이 기능은 동일한 수준의 대학을 여러 개를 열어놓고 상담할 때 좋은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중경외시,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경영학과를 지원하는 학생이 있다라고 한다면 탭으로 열기를 체크를 하고 경희대 경영 교과전형, 중앙대 경영 교과전형, 뭐 시립대 경영 교과전형, 한국외대 경영 교과전형을 다 조회를 하면 네 개의 어, 탭이 열린 상태에서 상담이 가능한 기능으로서 요거를 가지고 많이 활용하시면 좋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수준의 대학을 학생이 원하는 경우에는 이 탭으로 열기를 체크를 하고 어, 실제 여러 탭을 띄워놓은 상태에서 상담을 진행합니다. 뭐 국립대를 원하는 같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전북대, 전남대, 충남대, 충북대를 열어놓고 상담도 가능하겠죠. 그다음 기본 페이지 하단에 보면 이처럼 모집 요강, 그다음에 반영 교과 정보 같은 것들을 우리가 상세하게 조회가 가능하고요. 또 내신 반영 방법을 클릭을 하시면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교과 점수와 비교과 출결 봉사를 대학별 산출식에 따라서 계산된 식을 직접 확인할 수 있고요. 산출 점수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기본 페이지에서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선택 학생의 관심대학 추가, 해제, 지원하기, 대학 홈페이지나 입시 홈페이지 이동, 모집 요강, 선행학습 영역평가, 대학 제공 분석 자료까지 전부 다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실제 여기서 관심대학 추가 또는 지원하기 기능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요 하단에 관심대학에 보시면 관심대학 탭에서 이 학생이 추가해 놓은 관심대학으로 추가해 놓은 대학들을 전부 다 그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페이지에서만 관심대학 등록이 가능한 게 아니라 상세 페이지에서도 가능한데요. 상세 페이지에는 이처럼 상단, 우측 상단에 관심대학 등록과 지원하기 버튼에서 체크를 하시면 이제 관심대학 목록에 실제 우리가 체크한 관심대학들이 전부 다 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관심대학 출력을 통해서 어, 개인별 또는 학, 학년, 반별 또는 학년별 출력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상담을 할 때 어, 학생들이 어, 관심대학으로 하는 것들을 전부 다 여기다 어, 체크를 해서 어, 관심대학 등록을 해 놓고요. 관심대학 등록뿐만 아니라 이쪽 여기 상담 내용이라고 하는 곳에 특이할 만한 사항들이 있을 때는 그 내용까지 기록을 해 놓습니다. 그러면 다음 상담을 할 때 이 관심대학과 그다음에 상담 내용을 간단하게 보고, 아, 그때 상담할 때 이 학생과 어떤 내용을 주로 우리가 얘기를 했는가를 참고해서 상담을 진행을 하면 훨씬 더 이제 효과적인 상담이 진행이 되겠죠. 두 번째로 이제 상세 페이지입니다. 상세 페이지는 주요 입학 정보 탭에서 보시면 굉장히 자세하게 나옵니다. 즉, 어, 세부 유형과 학과, 모집 인원, 경쟁률, 최저학력 기준, 뭐 전형 요소 반영 비율, 반영 교과, 학년별 반영 비율까지 전부 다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형 방법에서 좀 더 이 주요 입학 정보 탭에 있는 내용을 전형 방법에서는 좀 더 좀 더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학력 기준 또는 반영 교과 상세까지 볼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요거죠. 아래 대학별 입시 결과입니다. 그래서 입시 결과를 보면 대학별 환산 등급으로 올해와 전년도 자료를 전부 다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주의하실 점이 내 등급과 사례 등급이 있는데요. 내 등급은 올해 방식으로 산출한 등급이고요. 사례 등급은 전년도 방식으로 환산한 등급입니다. 물론 전형 요소가 전년도하고 올해 바뀌지 않았다면 요걸 그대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전형 요소가 바뀌었을 경우에는 요걸 그대로 활용 못한다라는 거. 그다음 두 번째, 일반 교과는 아까 앞서 설명드린 진로가 제외된 어, 등급이고요. 그다음에 환산 교과는 대학별 환산식 진로가 들어간 거죠. 마찬가지로 대학별 환산 점수도 내 점수는 올해 방식이고 사례 점수는 전년도 방식이고 일반 교과의 점수는 진로가 제외된 점수, 그다음에 환산 점수는 대학별 진로가 포함된 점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위수를 반영한 전교과부터 국영수 사과까지의 등급, 그 다음에 사례 등급까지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가에 있는 칠십 퍼센트 컷, 대학별 발표 자료죠. 그 다음에 실제 이 상담 프로그램에 있는 최초 합 평균 표준 편차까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상세 페이지에는 이처럼 대학 입시 결과가 매우 상세하게 어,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입학 정보부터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입학 정보 탭을 보시면 최근 삼 년간, 그러니까 올해 것뿐만 아니라 삼 년간 입학 정보, 즉 모집 인원, 최저학력 기준, 그다음에 전형 요소 반영 비율까지 변화 추이를 확인해서 자세히 상담에 활용할 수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최저학력 기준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 삼 년치의 최저학력 기준을 자세히 볼 수 있고요. 반영 교과도, 그다음에 학년별 반영 비율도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경희대학교 건데요. 이 최저학력 기준을 보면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어, 세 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 두 개 영역 등급합 오 이내인데요. 탐구를 한 과목 반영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두 개 합 오는 변화가 없지만 탐구 두 과목 평균으로 변화가 됐죠. 그래서 이처럼 최저학력 기준의 삼 년치 변화 기준을 통해서 어, 최저학력 기준의 변화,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상세 페이지에는 연도별 사례 점수와 환산 점수를 볼 수 있는데요. 자, 먼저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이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삼 년도에 전부 다 사례를 어, 전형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 중요한 주의하실 점은 이 네 점수는 전부 다 올해 환산식으로 환산한 점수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이 삼 년 동안 변화가 없다면, 이 올해 방식도 뭐 변화가 없다면 올해 점수와 전년도 사례 점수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즉 삼 년도 변화 추이를 전부 다 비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 년치 어, 연도별 사례 점수 전부 다 보실 수 있다라는 게 상세 페이지 장점입니다. 자, 그럼 이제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을 하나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로 우리가 상세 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결과를 해석할 때 뭐를 보시면 되면 바로 이 칠십 퍼센트 컷 점수를 먼저 보시면 확인하십니다. 그리고 사례 점수를 여기를 버튼을 누르게 되면 차순 정리, sort가 됩니다. 사례 점수 높은 점수부터 낮은 점수로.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대학에서 발표한 칠십 퍼센트 컷에 해당하는 점수의 위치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합격자 최저점의 위치, 그 다음에 합격, 불합격 최고점의 위치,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상담하고 있는 내담자 학생의 점수의 위치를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이 차순 정리를 해놓은 상태에서 이 학생이 이 대학에 지원 가능한지, 가능하다면 상향 지원인지 적정 지원인지 안정 지원인지 이런 것들을 차순 정리를 해놓고 난 다음에 쌤님께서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어, 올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가장 주의할 점 하나가 이 서류 평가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있죠. 뭐 이미 아시겠지만 뭐 건국대, 경희대, 고려대, 그 다음에 뭐 동국대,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서류를 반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국대학교 사례를 통해서 이 칠십 퍼센트 컷과 차순 정리를 해놓고 난 다음에 실제 확인해 보면 이 서류 평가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컷에 해당되는 점수는 이 위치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칠십 퍼센트 컷보다 내신 성적, 환산 점수가 더 좋지만 불합격한 학생들이 있죠. 이렇게 불합격한 학생들. 이 학생들은 바로 서류가 영향을 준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 교과 전형, 학생부 교과 전형을 대입상담 프로그램을 활용하실 때 특히나 서류가 반영하는 대학들은 이처럼 서류의 영향력이 있다라는 것을 꼭 어, 얘기를 학생들한테 얘기를 해주는 게 좋고요. 특별히 서류의 영향력이 많은 대학은 고려대학교, 뭐 건국대학교 같은 경우가 서류의 영향력이 많다라는 걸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어, 상세 페이지에 또 다른 기능이 바로 이 타 전형 및 학과 지원 경향인데요. 이 타 전형과 학과 지원은 지원 경향이 나, 음, 나타내는 의미를 좀 설명드릴게요. 타 전형 지원 경향은 이제 예를 들어서 전북대 지역인재 전형 지원 학생들의 타 대학 지원 현황과 합격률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타 학과 지원 경향은 전북대 지역인재 의예과, 의예과 지원한 학생들의 타 대학 어떤 학과를 지원했는데 그 지원 현황과 합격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좀 보실게요. 먼저 전형별 지원 경향인데요. 어, 이 전형별 지원 경향, 전북대 지역인재 의예과를 지원한 학생들이 과연 타 대학에는 어떤 전형에 많이 지원했는가 보시면 알겠지만 원광대학교 지역인재를 가장 많이 지원했고요. 그다음에 조선대 지역인재, 전남대 지역인재, 그렇죠. 전북대 지역인재 의예과 지원한 학생들은 원광대 의예과나 조선대 의예과나 전남대 의예과 지역인재 전형을 가장 많이 지원했고, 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고려대 학교 추천 전형, 뭐 의예과는 아니겠지만 일반 학과를 포함해서, 또 우석대학교 지역인재, 여기는 보시면 알겠지만 뭐 한의학과나 약학과를 얘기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이죠. 어, 지역균형 전형, 그 다음에 일반 전형까지도. 그래서 어, 이 타 전형 지원 경향을 통해서 지원 가능한 대학, 그러니까 전북대 지역인재 의예과 지원한 학생들이 타 대학에 어떤 대학에 어떤 전형에 많이 지원했는지 그 레인지를 가늠할 때 요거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모집 단위별, 자, 학과별 지원 경향이죠. 어, 전북대 지역인재 의예과 지원한 학생들은 이처럼 원광대학교 지역인재 의예과를 가장 많이 지원했고요. 조선대 의예과, 전남대 의예과. 그런데 네 번째를 보시면 우석대 약학과도 굉장히 많이 지원을 했어요.
요거는 전북대 의예과가 수능 최저가 사 합 육으로 매우 높죠. 근데 그 의예과의 수능 최저를 못 맞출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한 학생들이 우석대 의예, 우석대 약학과 아, 삼 합 칠이었습니다. 전년도까지는. 음, 이렇게 수능 최저 조금 완화된 대학을 안정 지원한 경향을 볼 수 있죠. 이처럼 지원한 모집 단위와, 그러니까 의예과를 지원한 학생들의 모집 단위와 유사한 성격, 즉 어떤 학과를 지원했는지 그 선호도 같은 것들을 알아볼 때 아, 바로 이 모집 단위별 지원 경향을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세 페이지의 또 다른 기능이 바로 이 세부 지원 사례 확인인데요. 합불 사례별로 클릭하면 세부 지원 현황과 결과를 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전북대 의예과 지역인재 의예과의 십삼 번 학생 사례입니다. 전북대 지역인재 의예과 최저를 미충족해서 불합격한 학생인데요. 이 학생을 더블 클릭해서 세부 지원 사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학생은 전남대 의예과, 충남대 의예과, 카톨릭대 의예과, 고려대 의예과, 전북대 의예과, 원광대 의예과를 지원했어요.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전남대 의예과는 수학 포함 세, 수학 포함 세 개 합 오이고, 충남대 의예과도 뭐 국영탐중 두 과목하고 수학을 포함하니까 세 개 합 사, 카톨릭대도 세 개 합 사, 고대는 네 개 합 오, 원광대학교는 수학 포함 세 개 합 육인데요. 이 학생의 실제 수능 성적을 보시면 국어 이 등급, 수학 이 등급, 영어 이 등급, 탐구 삼, 탐구 일. 보시면 알겠지만 원광대 의예과만 수능 최저를 맞췄고 나머지 전남대, 충남대, 카톨릭대, 고려대, 전북대는 수능 최저를 맞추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의, 이 학생이 왜 원광대 의예과만 합격했는지, 그리고 나머지 대학을 왜 불합격했는지 그 성향과 결과까지도 전부 다 자세히 알 수가 있죠. 이게 바로 상세 페이지의 또 다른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 전형별 설명인데요. 우리가 학생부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선생님들이 상담하기 전에 모집 인원의 변화, 그 다음에 전형 방법의 변화, 그 다음에 뭐 수능 최저의 신설 및 폐지 이런 것들, 또는 강화 약화, 또 내신 반영 방법의 변화, 반영 교과목이 변했는지, 또 학년별 반영 비율이 반영 변환된지, 또는 진로 과목 반영 방법이 변했는지, 또는 일괄 전형에서 단계별 전형으로 전형이 뭐가 바뀌었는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해서 전년도 대비 무엇이 변화되었는지, 또 변화에 따른 결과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충분히 먼저 고려하시고 상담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어, 전년도에서 이 내신 반영 방법이 바뀐 대학들이 좀 있는데요. 어, 서울여대 같은 경우에는 각 과목별 세 과목씩 총 열다섯 개 과목을 반영하다가 올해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국영수사과 전과목 반영으로 변형이 됐어요.
또 광운대 같은 경우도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탐 반영, 그 다음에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탐 반영에서 올해는 국영수, 사과, 전과목 반영으로 바뀌었어요. 이런 식으로 어, 전년도하고 바뀐 부분을 반드시 고려하고 선생님들께서 그 변화에 따른 해석을 해서 상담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어, 학생부 교과 전형에 그러면 변경사항은 어떻게 찾냐? 실제 기본 페이지에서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변경사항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변경사항은 어디에서? 바로 상세 페이지에서 변경사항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 모집 인원의 변화, 최저학력 기준의 변화, 또는 뭐야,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의 변화, 반영 교과, 반영 비율들, 이런 것들을 좀 더 상세하게 전부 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최저학력 기준 변화 확인하는, 어, 확인하는 방법을 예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한양대학교입니다. 자, 한양대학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한양대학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교과 전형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서도 없었죠. 근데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보시는 바와 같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 과목 중 세계 영역 등급합 칠 이내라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생겼죠. 그렇다면 한양대학교 교과 전형은 전년도 입결은 매우 높았지만 올해는 입결이 조금 더 완화되거나 떨어지겠죠. 이렇게 그 최저학력 기준의 변화에 따른 부분을 해석을 해서 상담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한양대학교인데요. 교과성적 반영 방법도 변화가 됐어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반영교과 상세를 클릭하시면 자, 어떻게 나와 있냐? 반영 과목 수는 일단 석차 등급이 기재된 과목은 전과목 반영한다. 그 다음에 성취도 기재된 진로 선택 과목은 세 과목만 반영한다. 그 다음 반영 방법은 석차 등급이 기재된 방, 어, 과목은 등급 환산 점수를 산출하여 반영하고, 진로 선택 과목은 성취도 환산 점수를 산출하여 반영하고 학생부 백이었어요. 반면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반영교과 상세를 들어가 봤더니 먼저 반영 과목 수, 석차 등급 기재된 과목은 전과목이니까 변화가 없어요. 근데 성취도 기재된 진로 선택 과목이 보시는 바와 같이 교과학습 발달 사항 중 성취도 평가제 과목을 정성평가한다. 세 과목 반영이라는 과목이 없, 내용이 없어졌죠. 그러면 전과목을 반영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정성평가한다? 뭔가 바뀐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반영 방법을 좀 볼게요. 석차 등급 기재된 과목은 등급 환산 점수를 산출하여 반영한다. 여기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진로 선택 과목에서 보니까 고교교육과정 충실한 이수 성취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전형 요소 보세요. 학생부 구십에서 서류 십, 즉 정성평가를 하는 형태로 십 퍼센트 집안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정성평가 십 퍼센트다. 그러면 학생부가 구십 퍼센트니까 그래도 학생부가 절대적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진로 선택 과목을 정성평가한다고 종합적으로 평가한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의 교과 세특의 기재 내용이 서류 십 퍼센트에 의해서 아주 미세하지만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께서 이 자세하게 전년도하고 변화된 부분을 해석해서 상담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도 상세 페이지에 보면 선행학습 영향평가, 대학, 대학 제공 분석 자료, 그 다음에 대학별 입시 결과까지 클릭을 해서 자세하게 볼 수 있는데요. 특별히 저는 대학 발표 입시 결과는 꼭 클릭해서 보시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 저희 상담 프로그램에는 후보 순위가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선생님들이 기록을 해주신 분들도 있지만 기록을 안 한 부분이 많아서 저는 대학에서 발표한 입시 결과를 클릭을 해서 충원합격 후보 순위까지 활용하고 이 대입 상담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기재되는 내용과 비교를 해가면서 상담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훨씬 더 효과적인 상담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대입 상담 프로그램의 개요와 수시 상담을 어떻게 진행하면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